알지노믹스 상장 이후 무려 420% 급등했습니다. 먼저 중요한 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알지노믹스 주가는 실적 구간이 아니라 기대 구간에 있는 주가입니다. 알지노믹스는 매출이 꾸준히 쌓이는 기업이 아닙니다. RNA 기반 플랫폼 기업이고 기술 이전과 milestone이 핵심입니다. 아주 냉정하게 실적 기준으로 보면 현재 주가는 부담스러운 게 사실입니다. 아직 본격적인 이익 단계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알지노믹스 목표가는 하나의 숫자로 보면 안 됩니다. 반드시 시나리오로 봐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입니다. 알지노믹스 목표주가 현재 주가 11만 7천원 기준으로 현실적으로 어떻게 봐야 할지 시나리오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보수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추가 기술 이전이나 의미 있는 이벤트가 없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현재 주가 11만 7천원은 실적 기준으로 보면 상당 부분 기대가 선반영된 가격입니다. 보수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 시나리오에서의 합리적인 주가 범위는 7만원에서 9만원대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즉, 지금 가격에서는 조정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는 기술 이전이 한 건 더 나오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현재 주가 11만 7천원은 어느 정도 방어가 가능한 가격대가 됩니다. 시장에서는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경우 목표 주가를 12만원에서 14만원대로 재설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역시 확정이 아니라 이벤트가 실제로 발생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는 가장 낙관적인 시나리오입니다. 알지노믹스의 플랫폼 기술이 여러 파이프라인으로 반복 수출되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 시장은 알지노믹스를 단순한 바이오 기업이 아니라 플랫폼 기업으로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된다면 목표 주가는 15만원에서 18만원 이상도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건 단기 전망이 아니라 중장기 관점에서만 가능한 이야기라는 점 반드시 구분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럼 다시 정리해볼게요. 현재 알지노믹스 주가 11만 7천원은 세 가지 시나리오 중 어디쯤에 있을까요? 보수적 시나리오 기준으로는 이미 높은 구간이고 기술 이전 1건 시나리오 기준으로는 경계선에 있는 가격입니다. 즉, 지금 주가는 더 오를 수도 있지만 리스크도 커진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중요한 건 목표주가 얼마냐보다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입니다. 이미 수익이 큰 분들이라면 분할로 대응하는 전략이 합리적이고 신규 진입자라면 가격 부담을 반드시 인식해야 합니다. 알지노믹스는 실적이 아니라 옵션에 베팅하는 종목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게 냉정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